튼튼이와 슬기는 오늘 아빠의
여기가 아빠 회사야.
와, 엄청 크다.
작업장에 놀러 갔어요. 아빠는 튼튼이와 슬기에게 귀여운 안전모를 씌워주셨어요.
우와, 신기한 기계들이 정말 많다.
여기는 위험한 물건들이 많아서 항상 조심해야 한단다.
그런데 잠시 후, 아야! 갑자기 슬기가 소리쳤어요. 높은 곳에 있는 물건을 꺼내려다 사다리에서 미끄러질 뻔했어요.
슬기야, 괜찮니? 사다리를 사용할 땐 꼭 어른과 함께 두 사람이 함께 확인해야 안전해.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뼈가 부러지는 골절상을 입을 수 있단다.
이번엔 튼튼이가 전선을 만지려고 했어요.
튼튼아, 안 돼. 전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아주 위험해.
주방에서는 맛있는 냄새가 났어요. 요리사 아저씨가 뜨거운 기름에 음식을 튀기고 있었어요.
뜨거운 기름이나 물은 항상 조심해야 해요. 화상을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긴 옷과 안전장갑은 필수랍니다. 아, 뜨거!
이건 뭐예요?
이건 위험한 화학물질이야. 함부로 만지면 안 돼. 모르는 물건들은 꼭 어른들에게 물어봐야 한단다.
우와. 또?
밖에서는 목수 아저씨가 나무를 자르고 있었어요. 윙윙 소리를 내는 전기톱이 정말 무서워 보였어요.
전기톱을 사용할 때는 꼭 안전모와 보호 안경을 써야 해. 멋진 가구보다 안전이 더 중요하거든.
튼튼이와 슬기는 아빠와 함께 안전구호를 외쳤어요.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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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최고! 친구들아, 일할 때도 놀 때도 안전이 먼저라는 거 절대 잊으면 안 돼. 꼭꼭 약속!
빠방! 키즈몽 티비.